구독과 좋아요는 가퍼가 되는 지름길이에요.
네, 안녕하세요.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. Unboxing 시간이고요. 오늘 unboxing 해볼 차량은 Nissan Fairlady입니다. 300ZX 2Seater. 재판했죠? 네. 이건 뭐 아주 그냥 구닥다리 kit인데 재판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빠르게 또 사봤습니다. 옛날엔 사실 쳐다보지도 않았어요. 이거 말고 그냥 300ZX, 네, 아실 거예요. Fairlady 요 다음 버전인가 다음 세대인가요? 그건 뭐 저도 지금 그 컨버터블 모형까지 버전까지 두 대 지금 가지고 있는데, 터보 모델이랑, 네, 컨버터블이랑. 이건 옛날에 쳐다보지도 않았던 건데, 네, 그래도 <laughs> 재판했다고 하니까 또 페어레이디고, 네, Z 아닙니까? 네, 맞은가? 네, 볼게요. 이게 그냥, 네, 뭐 이때 이 시리즈 많습니다. 도요타 수프라도 있고요. 뭐 꽤 됩니다. 180 SX도 있고, 요때 요 motorized 같은 요 진짜 쌈마이 나는 kit들, 그 시대 때 건데, 네, 야, 이거 이제 떼서 여기다 붙이라는 거죠? 네, 이거 떼서 <laughs> 여기다 붙이라는 건데, 뭐 이것도 붙여놨습니다. 이렇게 지금 덜렁덜렁 이거를, 예, 네, 이게 당시에, 네, 타미야입니다. 네, 무조건 타미야를 좋다고 해줄 건 아니에요. 네, 이것도 다 이게 흑바지도 이렇게 다 그냥 여기 몰드로 다 한 방에 다 해놨죠. 타미야도 이럴 때가 있었어요. 네. 분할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고, 이걸 왜 이렇게 해, 배터리 갈으라고 이렇게 <laughs> 해주는 건가? 건전지 갈기 쉬우라고? 참, 뭐 근데 뭐, 네, 프로포션은, 네, 뭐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네. 이게 제일 문제네요. 이거 어떤 식으로 돼 있을지 그냥 허당일 텐데 저걸 뛸 수도 없고, 엔진 비스무리한 게 있긴 있을 것 같은데요.
이 시대 전형적인, 네. 뭐 엔진 비스무리한 게 있긴 있네요. 네. 근데 저 후드를, 이 보닛을, 이 지지를 해주는지가 문제죠. 저걸 절단을 했을 때. 뭐, 네. 이 motorized 들어가는, 네, 조향장치. 지금 뭔가 금형을 바꿨습니다. 지금 보시면, 네, 이 motorized였던 거를 뭔가 금형 수정을 통해서 바꾼 티가 나요, 지금. 네. 이런 걸 뭐 좀 추가하고 뺄 거 빼고 하면서 키트으로 재탄생시킨 걸로 보입니다. Motorized가 아니었던가요? 저걸 봐서 motorized 같긴 한데요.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의 키트이 많았거든요, 예전에 타미야가. 이게 왜 하나 더 있죠? 아, 하나 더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이런 걸 봐도 분명히 <laughs> 네, 어디서 나온 거죠, 이건? 네. 혼자 이렇게 떨렁 있잖아요. 네. 분명히 뭐 돌려막기도 아니고 뭐 이거 분명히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. 클리어 파츠는 그래도 뭐 새로 뽑은 거니까, 네, 금형 손을 좀 봤겠죠. 깨끗합니다. 근데 여전히 뭐 마스킹 실이나 이런 건 안 들어있어요. 네, 마스킹 실 같은 건 안 들어있고, 구형차답게 타이어는 뭐 무식한 게 하나 무식해 보이죠. 네. 네, 이때는 이랬죠. 오, 각인도 있습니다. 어디죠? 아, 포텐자. 뭐 이때는 이게 가능했었나 봅니다. 포텐자 라이센스를 따서 했겠죠. 휠, 네, 구수하죠. 옛날 휠. 데칼은 네, 뭐 간단하게 들어있습니다. 번호판이랑 뭐 계기판도 안 들었네요. 계기판 아까 몰드로 돼 있더니 계기판 데칼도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이게 분명히 motorize일 텐데요. 설명서가, 아, 영문판, 일본판 또 설명서 두 개 넣어주죠. 이것도 옛날에 이랬었죠. 같이 안 넣어주고 영문이랑 일본어판 두 개씩 넣어줬었어요. 굳이 그래야 싶나 하지, 그럴 필요가 있나 싶지만 옛날에는 그랬었습니다.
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. 뭐 타미야도 이럴 수 있다. 네, 타미야 다 좋은 건 아니다. 옛날엔 타미야도 이랬다. 옛날엔 타미야도 이랬다 정도. 네, 뭐 잘 안 맞아 보이죠? 딱 봐도 여기 장래 봐도. 누가 재판을 이걸 이렇게 요구를 했을까요? 이걸 재판을 해달라고. 누가 많이 요구를 했으니까 재판을 하지 않았을까요? 본닛을 떼내면 지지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지가 되나요? 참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. 아, 지지가 되는 모양입니다. 아, 네네, 지지가 되네요. 네. 잘라내고 작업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네. 팝업도 할 수 있고요. 살짝이지만 재밌네요. 이런 거는 간단하죠? <laughs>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네, Fairlady Z 300ZX. 이 시대 때 차량들 이거 1800엔, 1600엔 이랬었거든요. 제 기억에 1500엔, 1600엔, 1800엔 정도였었는데 재판가 네, 2500엔입니다. 네, 이러니 많이 올랐다는 소리를 듣죠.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재판하면서 뭐 달라진 것도 없는데 네, 많이 올랐습니다. 예전에 수프라가 900엔입니다. 900엔. 이건 1000엔도 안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럼 이것도. 근데 2500엔이면 두 배가 이상 오른 거라고밖에 안 보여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구판인데 지금 저희 가격을 보니까 도요타 수프라가 네, 900엔으로 되어 있습니다. 180은 너무 멀리 있어서 모르겠네요. 하여튼 수프라는 바로 확인이 되거든요. 1000엔도 안 하던 게 2500엔이 돼서 돌아온 겁니다, 여러분. 네, 뭐 어쩌겠습니까. 네. 지금 <laughs> 뭐 방법 없죠, 뭐. 네, 네. 자, 오늘 타미야에서 재판한 네, Nissan Fairlady Z 2Seater unboxing 해봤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럽게 올리네 가격은 진짜 타미야.